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미니 쿠퍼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식으로 약 삼천팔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멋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삼천팔백삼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